아, 이 반납 기계로 지금 반납을 하러 왔는데요. 처음에 두 권, 세 권을 <laughs> 넣었더니 에러가 난 거예요. 저는 아, 연체가 돼서 에러가 났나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한 권씩 우리가 그래서 이런 거를 자세히 봐야 돼요. 한 번에 한 권씩만 넣어주래요. 반납 버튼 누르고, 자, 도서 한 권 넣었습니다. 자동으로 닫혀요. 그리고 더 반납을 하고 싶으면 완료를 누를 게 아니라 그냥 반납 버튼을 누르고 또 진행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연속 반납 시 출입구에 한 분의 도서를 올려놓으시고 반납 처리 중이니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반납한 날을 기준으로 해서 연체가 됐더라도 소급을 해서 해준대요. 책 등을 안쪽으로 밀어 넣으라 그러네요. 책, 그러면 책 등이면은 이건가요? 이렇게 해볼게요.
완료되었습니다. 출입구에 반납해 주세요.
다시. 어, 요거는,
출입구에 한 권의 처리 중이니
요거는 상호대차 한 거거든요. 상호대차도
반납 관리자에게 반납하십시오. 출입구에 한 분의 도서를 올려놓으시고 처리 중이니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반납 관리자에게 반납하십시오.
아, 자, 해서
출입구에 한 권의 도서를 올려놓으시고 반납 지금 처리 중이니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아무래도 상호대차 한 거는 안 되나 봐요.
출입구에 한 권의 도서를 올려놓으시고 반납 지금 처리 중이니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반납 관리자에게 반납하십시오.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출입구에 한 권의 도서를
이렇게 넣어야 되나 봐요. 이렇게.
잠시만
이 책 등이 안쪽으로.
연속 반납 시
연속 반납 시 반납 버튼을 눌러주세요.
출입구에
뭐 이런 게 있네요. 지금 이 비도서 반납함이라고 여기에다가 넣을 수 있는 도서, 그 무인 반납기에서 반납 가능한 소규모 도서관 도서는 비도서 반납함에 넣어주세요. 지금 제가 지혜샘이랑 사랑샘이 있어요. 지혜샘은 된다고 하는데 사랑샘은 여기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연체가 된 다른 도서관 거는 안 되나 봐요. 소규모 도서관은 안 되는 것도 있고. 되나? 어? 됐나 봐요. 우와! <laughs> 아니, 아니, 완료. 이야, 됐어요. 연체된 것도 다 돼요. 근데 아까 안 됐던 책은 여기 써있죠. 소규모 도서관 도서는 비도서 반납함에. 그래서 이렇게 반납 도 안에, 아래 도서 반납 시스템 아래 비도서관 비도서 반납함이 있어요. 오늘 처음으로 self book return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도서관 반납, 자동 반납기 이용 시간 안내 여섯 시 넘어서 끝나고 나서 다음날 오전 아홉 시까지 휴관일에 이십사 시간 운영하고 있고요. 그래서 설 추석 연휴 기간에는 운영하지 않아요. 꽉 찰까봐 그런가 봐요. 네, 주말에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사용해서 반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무인 반납 시스템 이용해서 무인 반납 해보았습니다. 네, 하늘이 지금 어두워요. 보여드릴게요. 엄청 어둡죠? 소나기 한번 내렸어요. 여기는 수원의 한림도서관이에요.